안녕하세요, 대전G-FORCE9입니다. 오늘은 2000년식 렉스턴 스포츠 차량 승차감 개선 작업 및 뒤쪽에 적재량이 조금 있는데 뒤가 완전히 다 쳐져 가지고 스토퍼가 거의 바닥에 붙어 있는 상황이라 그거 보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뒤쪽은 끝냈고 앞쪽 스프링 세팅을 하고 있는데요. 밑에 흙먼지가 엄청나게 많죠. 저희가 이 차량을 작업하면서 이 차는 쇼바가 앞에 거는 일회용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런 부분입니다. 마운트 쪽에 물이 고이면서 너트가 녹이 나요. 그래서 너트가 이렇게 녹이 나서 각이 녹이 나면서 각이 다 없어져요. 나중에 못 풀르거든요. 못 풀릅니다. 이거 각이 육각이 다 없어져 버리고 너트가 이렇게 딱 껴가지고 여기서 늘어붙어 가지고 안 빠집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순정에서도 쇼바가 문제 생겼을 때 거의 한번 풀르면 쇼바를 못 쓰게 되는 그런 차라고 저희가 판단을 많이 했죠. 네, 그래가지고 이게 먼지가 이렇게 많이 쌓입니다. 막 안에 꽉 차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작업할 때는 방청 작업을 따로 해놔가지고 저희 3, 4년 지난 차들도 풀렀을 때는 일단 한 방에 풀리게끔은 일단 조치는 하는데 구조상 조금 취약한 부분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일단 뭐 잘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작업을 해가면서 승차감 개선과 높이를 맞춰가고 있습니다. 이제 요건 일단 장착을 했고 고정을 했고요. 이렇게 일단 작업을 하고요. 오늘은 쇼바 스프링하고 허브 스페이스까지만 작업을 하는 차량이에요. 부싱은 다음에 뭐 타보시고 판단하시라고 저희가 안내 드렸고, 오늘은 이렇게만 작업을 하는데 이 앞쇼바를 안 넣고 작업할 때가 있습니다. 이 앞쇼바를 빼고 순정으로 작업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로 인해서 나오는 문제점도 있습니다. 나중에 정비가 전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는 저희가 작업을 해보면서 알게 되는 부분이고 겪은 부분이지만, 일단은 질감이 조금 잔진동이 좀 올라오는 편이고, 그 다음에 이게 나중에 정비가 안 돼요. 정비가. 그런 부분이 좀 있으니까 알고 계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다른 데서는 이거 빼고 뭐 150만 원대 작업을 해준다고 뭐 이렇게 뭐 가격 차이가 많이 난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갖고 말씀드리는 건데, 일장일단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차라리 들어가는 쪽이 승차감이나 나중에 정비성이 더 낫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앞쇼바 교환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안 풀리는 증상이 나오면 진짜 답 안 나와요. 정말 힘들어져요. 그때는 생각보다 정비 범위가 넓어지고 그만큼 비용이 늘어나게 되는 그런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걸 감안해서 차라리 늦는 게 낫지 않느냐. 예, 그렇게 해서 지금 거의 이제 마무리 작업 중이고요. 이거 끝나면 시운전 후에 다시 또 영상 찍어 드리도록 할게요. 작업을 모두 마치고요. Alignment 측정까지 다 끝났습니다. 오늘 세팅은 초반에 스토퍼가 여기까지 내려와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거의 바닥에 거의 붙을랑 말랑 했는데 높이는 이 정도까지 확보를 해놨고요. 세팅은 그에 맞게끔, 짐 양에 맞게끔 했고, 짐을 내려도 그렇게까지 많이 안 올라가는 정도 수준에서 맞췄어요. 그 다음에 감쇄력은 뒤쪽을 3단을 했는데, 이게 하드탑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장비를 하시는 사장님이기 때문에 장비를 고치기 위한 뭐 오일 연장들이 좀 실려 있어서 무게가 좀 나가는 편이 차량이더라고요. 그렇게 맞췄습니다. 자, 승차감은 일단 이게 20년형인데 다이나믹 에디션 나오기 전 모델이라 스트로크가 좀 짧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게 쿵쿵쿵 많이 찍었다고 하세요. 초창기 차량들 보면 터는 것도 터는 건데 이렇게 쿵쿵 이렇게 막 찍는 느낌이 좀 강하죠. 그런 것들이 좀 심한 차량이어 가지고 그거를 최대한 없애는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작업을 했습니다. 부싱은 안 들어갔는데 뭐 딱히 부싱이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해서 나중에 하셔도 되니까 필요하시면 타보고 나서 나중에 필요하시면 하시라고. 예, 그런데 이제 허브 스페이스는 짐을 많이 실는 차량이기 때문에 좀 하는 게 좋죠. 코너링이나 롤링 같은 부분에 대해서 더 타이트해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컨트롤을 하게끔 제가 맞춰놨습니다. 자, 오늘 세팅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쇼바 스프링 세트, 레터럴 바, 연장킷 보이시죠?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잘 나왔어요. 20년형 차량 치고 승차감이 잘 나와서, 그 다음에 짐을 싣고 요철도 과속방지턱도 세게 넘어봤는데 굉장히 잘 받아줘요. 짐 양을 잘 받아주는 느낌이어서 차주분께서 아주 만족해 하십니다. 그러면 됐죠? 만족해 하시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렉스턴 스포츠 차고 확보 및 승차감 개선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